소식대집이다. 자, 이번 영상은 어쨌든 폴크방 사냥 한번 와봤습니다. 이거 난이도라든지 그런 드랍률 쪽으로 뭔가를 up을 시켜준다고 했었는데 경험치가 좋아진 것 같아요. 은화보다는 경험치가 확실히 폴크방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. 그전 같은 경우에는 한 5천? 7천 이렇게 먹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8천 정도 이제 먹는 것 같으니까 스크롤 먹고 지금 플레이를 한번 해보고 있는데 원래 같으면은 이제 사냥이 조금 수월해야 되는데 제가 이제 또 이번에 길타를 하는 바람에 그래갖고 방어가 좀 떨어졌어요. 방어가 한 21방 정도 떨어지면서 조금 물량 먹는 모습. 그러니까 한마디로 6만 한 6천 정도 되면은 방어가 한 1300 한 40, 그리고 마방도 한 1100 얼마 정도 맞춰진다면 어느 정도 사냥 폴크방 제일 처음 방 여기는 좀 수월하게 구석택이 있는 거, 여기는 좀 수월하게 사냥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만약에 그냥 지금 밑에부터 차근차근 올라오시는 분들은 이제 도감 좀 잘 챙기셔서 그래가지고 좀 천천히 오시더라도 솔플 할 수 있을 정도로 해서 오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, 만약에 혼자가 좀 힘들다면은 그냥 파티 아는 친구분이나 아니면 길드원 분들이랑 파티해서 여기서 플레이를 하시면은 이제 또 각파도 되잖아요. 이제 여기 사냥 한 명 하고 여기 사냥 한 명 하고 여기서 한 명 하면은 세 명이서 동시에 이제 잡아대면 그만큼 경험치도 많이 먹을 테니까 그렇게 해서 파티로 오시는 것도 꽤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자꾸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또 피가 좀 타가 또 안 딸고 그러네요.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고여있는 몬스터 잡고 이제 계속 젠되는 리스폰되는 몬스터를 잡으니까 물약을 크게 많이 안 먹고 이렇게 잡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른 분들은 이미 폴크방 해가지고 혼돈방 해가지고 이미 영상을 다들 막 많이 올리셨겠지만은 저도 올리려다가 그래도 조금 안정적으로 사냥이 될 때 그래도 좀 그런 모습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지금에서야 이렇게 폴크방 사냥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있네요. 필살기 이것도 좀 자동으로 나가면 참 좋겠는데 조금 아쉽다. 그죠? 네, 근데 이건 선택적인 부분으로 주는 것도 나쁘진 않다. 그리고 요번에 이제 거래소를 통해 가지고 스킬북 싹 다 배웠습니다. 체인 훅 은근히 마음에 들어요. 그러니까 몹을 끌어올 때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요걸로 끌어서 몹을 좀 치다가 다시 한번 체인 훅을 갈기면서 옆에 있는 몬스터까지 다시 한번 끌어 모으면서 또 나머지 스킬 이용해가지고 몹을 잘 몰리는 느낌. 그러니까 체인 훅만 있었으면은, 아니 체인 훅이 아니고 그냥 저 스네이크 저것만 있었으면 1장 정도 한 번 정도만 모이고 나머지는 이제 스킬을 그냥 허공에 난사하듯이 그냥 한 마리 잡을 때도 막 센 스킬 쓰고 다 해버리는데, 중간에 이렇게 체인 훅을 넣어주니까 쫙 몰려가지고 좀 그래도 뭐 한 마리가 아닌 두세 마리 정도는 이렇게 데미지를 좀 넣을 수 있어서 그나마 사냥 속도가 조금 안정적으로 잘 되고 있는 모습 이렇게 보여지네요. 아직 뭐 스킬 강화까지는 희귀까지는 못 갔고요. 일단은 이렇게 그냥 다 배울 수 있는 정도까지만 이렇게 보여드립니다. 그래서 만약에 과금 없이 하실 것 같으면 이제 밑에서부터 좀 차근차근 도감 잘 작업하셔가지고 길드도 leveling 어느 정도 되셔갖고 물방 좀 많이 찍으신 상태로 이제 길드원 분들이나 친구분들이랑 이렇게 파티를 맺어서 플레이를 하시면 경험치 굉장히 쏠쏠하다. 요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 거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후원 코드는 넣지 않아 주셔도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뿅.